빵아! 반갑습니다. 빵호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먹방 컨텐츠를 진행했어요. 에, 오늘은 저 치팅 데이기 때문에, 자, 이제 미성년자 여러분들은 술을 절대로 이거 보면서 구매를 하거나 절대 권유를 하는 게 아니, 절대 권유를 하는 거 아니니, 네, 절대 먹지 않도록 해주세요. 성인 돼서 미친 듯이 먹습니다. 네, 미성년자 여러분 진짜 성인 되면 담배, 술 미친 듯이 먹고 미친 듯이 핍니다. 지금 뭐 피고 싶다, 뭐 먹고 싶다 하는데 진짜 스무 살, 아니 스무 살이 뭡니까? 이십 대부터 진짜 죽을 때까지 미친 듯이 마시고 먹습니다. 핍니다 진짜. 담배 미친 듯이 피고 미, 술도 미친 듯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참아주시고, 네, 그때 또 성인 돼서, 네, 술을 먹고, 네, 담배도 피고 그렇게 해주세요. 네, 절대 빵호는 술을 절대 권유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할 술은, 네, 막걸리입니다. 막걸리. 네, 전통주거든요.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구매를 했어요. 어제 마켓컬리 구매해서 오늘 아침에 도착을 했거든요. 어, 후기 보니까 굉장히 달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막걸리 하면은 거의 플라스틱 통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유리예요, 유리. 그리고 막걸리인데 복분자가 들어있어요. 복분자 같은 경우는 좀 남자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남자에 좋으니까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후기 보니까 달다 그러고, 네, 복분자 하면은 다 남자들이 또 조-, 괜찮, 좋아하고, 아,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좀 저도 술 먹을 때 너무 씁쓸하니까 좀 달달구리한 술 같은 거 좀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막걸리를 했습니다. 짠. 이름은 자연에 담은 복분자 막걸리예요. 네, 복분자 막걸리 마켓컬리에서 치면 아마 나올 거예요. 네, 이거를 한번 먹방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술을 먹냐? 아니죠. 그러면은 안주를 가져왔는데 공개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안주를 제가 좀 급하게 좀 사왔어요. 근데 제가 주문하면서 좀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저 치-, 어제 치킨을 먹어서 치킨을 별로 안 땡겨가지고, 음, 피자를 사왔거든요. 근데 피자인데 김볶밥 피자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고피자 일 인 피자가 있거든요. 고피자에서, 어, 그 김치볶음밥, 그러니까 김치볶음밥이랑 뭐 헷갈렸나봐요. 김치볶음밥이랑 피자랑 섞어놨어요. 그래서 스팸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좀 신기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뭔가 막걸리는 한식이랑 조금 어울릴 것 같으니까, 그 피자도, 피자는 한식은 아니지만 이제 김치볶음밥이 한식이잖아요. 그래서 김치볶음밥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타코야키도 구매했습니다. 치즈 타코야키도 해봤었고요. 그리고 고피자 한번 비주얼 한번 볼까요? 어우, 근데 냄새가 어, 김치볶음밥 냄새나요. 진짜. 아, 근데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고피자를. 보, 보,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게 김복밥 피자라고 그러거든요. 잠깐만요. 이게 김복밥 피자래요. 김복밥 피자. 네, 스팸이 들어있고, 네, 위에 김 들어있고, 옥수수 들어있고, 뭐 밥 같은 게 있나봐요. 김치볶음밥이 좀 약간 밥알 같은 게 좀 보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타코야키 비주얼도 보여드릴게요. 타코야키. 타코야키는 저희 집 앞에 있는 타코야키 집이 있어가지고 저 늘 자주 막 먹던 데여서 막 좀 맛있더라고요. 되게 양도 많고 소스도 많고 그래서 한번 비주얼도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짜잔. 오, 치즈 소스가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도 한번 먹어볼게요. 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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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되게 색깔 보면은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어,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도. 무슨 맛이냐면은, 음, 뭐 막걸리의 그 특유의 맛에 약간 뭔가 딸기나 약간 베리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좀 첨가된 맛? 그런 맛이 나요. 달달구리 좀 해요. 약간 뭐 특유의 막걸리 특유의 탄산 같은 맛은 없고, 네, 그런 건 없어요. 딱히 그냥 뭐 막걸리에 약간 딸기 먹는 느낌? 베리류 먹는 느낌? 그런 맛이 딱 들었어요. 아, 이미 식었어. 와, 와, 와. 한번 먹어볼게요. 와, 비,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뭔가 지금 겉으로 봤을 땐 그냥 피자 같은데 이제 밥류가 약간 밥알이 약간 이런 게 있고 스팸 있고 여기 검은 게 김이에요, 김. 그리고 노란 거 옥수수 있고 뭐, 뭐, 뭐 여러 가지 있나 봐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딱 한 줄 평 나올 수 있다. 그게 뭐냐면은 김치볶음밥에 치즈 들어있고 거기에 빵이랑 같이 <laughs> 먹는 느낌이야, 진짜. 우리 <clears throat> 타코야키도 또 서러워하겠다. 타코야키도 한번 먹어볼게요. 타코야키도 다 식었겠다. <laughs> 치즈 타코야끼. 치즈, 치즈 소스 뿌려져 있고, 이제 가쓰오부시랑 이제 데리야끼 소스가 있고, 네. 근데 가격은 여덟 알에 오천 원. 괜찮지 않아요? 여덟 알에 오천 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아삭해. 음. 치즈 넣어서 느끼하지도 않고 괜찮아요. 음. 그 안에 오징어도 실해요, 되게. 그냥 원래 타코야끼 그냥 평상시 먹을 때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밀가루 먹는 느낌? 안에 뭐 보여주는 게 별로 없으니까 밀가루 먹는 느낌이었는데 여기서는 뭐 그렇지가 않아요. 밀가루 먹는 느낌이 좀 덜해요, 확실히. 음.
자, 오늘도 먹방을 끝났습니다. 자, 짠, 짜자잔. 오늘의 후기. 음, 복분자 술. 복분자 맛은 딱히 모르겠고 그 막걸리와 그 베리류를 합친 맛이다. 맛은 없진 않으나 막 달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무서 좀 안 된다. 너무 달아요 그거는 아니고 적당히 단 느낌? 아, 제가 막 엄청 단 막걸리를 먹어봤기 때문에 그 정도로 단 건 아닙니다. 그리고 고피자의 그 김볶밥 피자 먹어봤는데 진짜 그냥 김치볶음밥이다. 스팸 김치볶음밥이다. <laughs> 재구매 안 한다. 그리고 타코야끼는 뭐 우리 동네에 있는 늘 있는 타코야끼이기 때문에 네, 재구매 의향은 뭐 자주 하죠. 근데 고피자의 이 김볶밥은 절대 안 먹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방종을 할게요. 저도 정리하고 운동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음, 방종하고 네, 내일 봐요. 내일은 방송 낄 거예요. 안녕. 네, 내일은 꼭 방송 킬 거니까 그때도 같이 봐주세요. 아, 너무 배부르고 정신없고 이래가지고 유산소도 좀 한 시간 정도 뛰려고요. 출근 잘 하시고 출근 조심히 하시고 네, 화이팅 해주세요. 오늘도 화이팅! 내일도 화이팅! 네, 더 멋있는 빵호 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